이천이십이 년 최근 전 세계 군사 강국들뿐만 아니라 한국에 관심이 없던 국가들조차 우리나라가 선보인 차세대 한국산 무기들을 보며 이런 의문이 생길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도대체 언제부터 이 많은 무기들을 만들 고난이도의 기술력을 확보한 것일까? 라는 것이죠. 사실 우리 기술력은 꾸준히 발전해왔으며 군사 선진국들과의 차이가 급격히 줄어들고 있는 상황인데요. 또 그 성과들이 차곡차곡 누적되며 세계 최강인 미국도 한국의 발전에 놀라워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특히 세계 패권을 다투는 항공기의 핵심 기술인 엔진 기술은 세계 다섯 개국들만 독식하는 구도였습니다. 그런데 동방에 떠오르는 강대국인 한국이 갑자기 나타나 이 치열한 무한 경쟁 체계에 뛰어든 것입니다. 그중 현재 제작 중인 국산 전투기 KF 이십일 보라매조차 미국산 에프 사백십사 엔진을 사용하는 상황에서 우리 기술진들이 대체 언제 전투기에 쓸만한 엔진을 만들 수 있는지 의문을 가진 분들이 많은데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다른 매체에서는 알 수 없는 대한민국의 제트엔진 개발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우리나라 연구진은 오천오백 파운드급 터보팬 제트엔진에 사용될 터빈인 블레이드와 코어의 실증에 성공했습니다. 현재 오천오백 파운드급 엔진의 본격적인 개발과 이를 통해 팔천 파운드급 엔진과 그 이상의 엔진을 개발할 예정인데요. 이천이십오 년이면 첫 번째 터보팬 엔진이 꼬리 없는 국산 무인기에 탑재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왜 아직도 오천오백 파운드급 엔진에 머무르고 있을까요? 이는 소재 기술과 내열 기술, 그리고 안정성 때문입니다. 모두가 알다시피 항공기 엔진은 소재 기술의 끝판왕으로 불립니다. 북한마저도 핵무기를 탑재한 대륙간 탄도 미사일은 개발했지만 전투기 엔진 개발에는 접근조차 불가능한 게 현실인데요. 이러한 문제는 소재 기술과 안정성이 부족한 중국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현대시대 초정밀 부품들이 칠십만 개나 투입되는 전투기의 엔진은 엔진이 발생시키는 엄청난 열을 감당해야 하는 근본적인 문제가 존재합니다. 특히 최첨단 전투기에 쓰이는 바이패스 엔진이 문제가 됩니다. 한국용 제트 엔진은 저바이패스 엔진과 고바이패스 엔진이 있습니다. 공기를 얼마나 받아들이고 압축하는지에 따라 성능이 크게 달라집니다. 민항기의 경우 효율도 높고 장거리 운영에도 장점이 많은 고바이패스 엔진을 사용합니다. 반면 초음속으로 움직이면서 고기동을 달성해야 하는 전투기들은 저바이패스 엔진을 필수적으로 사용해야만 합니다. 저바이패스 엔진은 터보팬 엔진의 한 종류로 터보팬에 들어간 공기 중 상당수를 맹진의 뒤로 배출해 효율을 높이는 고바이패스 엔진과 달리 터보팬으로 유입된 공기 상당수를 엔진이 사용해 고출력을 내는 전투기용 엔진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과정에서 안전성에 관한 문제가 발생해 저바이패스 엔진의 개발이 그리 간단하지 않게 되는 것인데요. 조그마한 결함이 발생해도 순식간에 추락해버리기 때문입니다.
항공기 개발에 백 년 이상을 투자한 영국이나 프랑스 같은 나라들도 새로운 엔진을 개발하는데 난항을 겪을 정도인데요. 한국이 개발하고 있는 엔진 역시 KF21 전투기용 저바이패스 엔진이기 때문에 사실상 성공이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연구진들은 터보팬 엔진의 성능을 착실히 업그레이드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은 엔진 면허 생산을 통해 축적된 기술을 바탕으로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스텔스 무인 정찰기에 사용할 오천오백 파운드급 추력을 가진 터보팬 엔진 핵심 기술을 개발했으며 현재는 코어부의 설계를 끝마쳤습니다. 특히 전방 터빈 블레이드를 통해 압축비를 더욱 높여서 소형 엔진 대비 추력을 극한으로 높였고 최소 에프 십육 전투기의 단발 엔진급 터보팬 엔진과 비슷한 수명인 이천 시간의 엔진 수명에 도달했습니다. 현재 세계의 엔진 시장을 주름잡는 미국제 전투기 엔진과 비교해서는 부족한 면이 있지만 이 정도면 꼬리 없는 무인 스텔스기 등 군용으로 사용하기에 충분한 수준입니다. 망가진 엔진을 수리하거나 새로운 엔진을 받기 위해 태평양을 건너는 것보다는 조금 모자라더라도 국내에서 바로 수급이 가능한 국산 엔진을 사용하는 것이 전력 유지에는 오히려 도움이 됩니다. 이 엔진은 스텔스 무인 전투기인 가오리 엑스투의 기술 실증기에도 동일하게 사용될 예정인데요. 오천오백 파운드급 추력의 코어부를 통해 안정적으로 팔천 파운드 이상의 추력을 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천이십오 년이면 우리 기술로 만든 저바이패스 터보팬 엔진을 장착한 꼬리 없는 국산 스텔스 무인기가 우리 영공을 비행하고 있을 시대가 오는 것입니다. 반면 일각에서는 우리 기술진들의 엔진 개발이 너무 느리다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도 사십 대를 도입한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에프 삼십오 전투기가 사용하는 에프 백삼십오 엔진의 최대 추력이 이만 팔천 파운드인데다 애프터버너를 사용할 시 사만 삼천 파운드에 달하는데 이제 오천오백 파운드급 엔진을 개발해서야 언제 미국을 따라잡느냐는 언론 기자들의 주장이 나온 것입니다. 오죽하면 지금 우리나라의 일부 국민들조차 한국의 국방력이 뛰어나봤자 얼마나 대단하겠느냐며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또 다른 일각에서는 그래봤자 미국의 발끝에도 못 미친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런데 사실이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생각해봐야 할 것이 한국은 이제 전투기 엔진 개발에 뛰어든 지 불과 몇 년도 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 연구진이 군용 제트 엔진을 제작하기 위해 들인 노력을 알게 된다면 감히 그런 말을 할 수 없을 것이 분명한데요. 대한민국이 본격적으로 항공기용 엔진을 개발한 것은 극히 최근의 일입니다. 그 중에서도 전투기용 제트 엔진을 개발하기 시작한 것은 이천 년대 이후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 손으로 만들었다는 국산 초음속 훈련기인 티오십조차 미국산 엔진을 사용했는데 현재는 제트 엔진을 만들 수 있는 반열까지 오른 것입니다. 그동안 한국은 제대로 된 제트 엔진을 개발하지 못했습니다만 지금은 다릅니다. 지금은 상당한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게 사실인데요. 과거 한국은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제트 엔진의 기초적인 뿌리부터 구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한국형 순항 미사일을 개발하기 위해 프랑스 등 여러 나라들과 함께 터보제트 엔진 개발을 시작한 것인데요. 그 결과물이 한국형 함대함 순항 미사일용 엔진인 칠백육십 케이 터보팬 엔진입니다. 순항 미사일 엔진은 드론 등에 탑재하는 소형급 엔진과 비슷한 성질을 보이며 기술적 연관성이 상당합니다. 즉 KF 이십일 전투기 같은 대형 전투기나 유에이씨브이 같은 대형 드론에 탑재하기 위한 거대한 엔진을 개발하려면 소형 엔진부터 시작해 차근차근 계단식 개발을 진행하는 것이 합리적인데요. 한국형 칠백육십 케이 엔진의 추력은 미국산 하푼 미사일 엔진과 비슷했으며 엔진의 제어를 지속적으로 변경하는 동적 제어 능력까지 추가한 것으로 동시대 다른 모델 대비 우수한 모델입니다. 이후 천구백구십구 년 본격적인 체계 개발이 이루어져 이천삼 년 마침내 한국형 함대함 미사일 해성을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최초 소요 제기 이후 개발 성공까지 십 년이 걸린 장대한 프로젝트였는데요. 한마디로 대한민국은 오천오백 파운드급 엔진 개발에 이어서 바로 이만 파운드급 엔진 개발에 들어갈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필요한 성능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맞춰 현실적인 계획을 세운 뒤 철저한 검증을 거쳐 만들어야 제대로 된 무기를 만들 수 있는데요. 한국의 옆나라인 중국과 일본은 기술 과시용으로 허세 무기를 만들었지만 제대로 생산을 하지 못하는 것을 보면 그만큼 독자 개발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이런 일본과 달리 새롭게 선보이는 무기체계를 모두 성공시키며 전 세계를 놀라게 만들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은 지금 개발하는 전투기 엔진으로 또다시 세계를 놀라게 할 것입니다.